Your absurd defiance ends here, hatchling.
자, 이제 여러분 모두 아시겠지만 이제 막 선조리그 이 주차가 시작됐으니까 오늘 월요일이니까 제 스타터 빌드였던 충파토의 하이엔드 가이드를 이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디피에스가 한 사이러스 기준으로 한 이억 조금 넘습니다. 한 이억 오백만? 그리고 이게 제가 아직 정확하게 계산은 안 해봤는데요. 이게 마피까지 채용하고 그러면은 한 삼억까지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서 난 정말 닭공으로 가겠다. 그러면은 한 삼억 오천만까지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계산 안 해봤기 때문에 모르겠는데 삼억까지는 확실히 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여기서 조금 더 빌드업 해가지고 마피까지 갈 예정이고, 그러니까 그런 걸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마피 버전은 제가 그냥 POB 정도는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모두 아시겠지만 아무래도 이 충파토가 성역이랑 선조에서 워낙 언터처블한 빌드다 보니까 이 시즌 초에 스타터 빌드 가이드를 할 때 원래 보통은 약간 강한 어조로 추천을 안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파토를 제가 강추한다고 했죠. 왜냐면은 실제로 재밌기도 하지만 컨텐츠랑 잘 맞기도 하고 성능도 괜찮으니까. 그래서 아무튼, 아무튼 간에 저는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가지고 한 가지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아무래도 성역을 주로 지금 플레이하다 보니까 조금은 약간 빌드가 공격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생명력 이천팔백 뭐 이런 닭공 메타는 아닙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생명력은 사천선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물약도 방어도 물약을 하나 채용을 해서 기본적인 방어 기제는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원래 있는 충전 네 개가 그냥 있죠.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생존 구조는 맞추려고 노력을 했는데, 여기에 플러스 이제 불멸의 외침 콤보를 통해서 적어도 이제 한방 끔살은 막을 수 있게, 일반 필드에서 정말 어이없게 끔살나는 경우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기본적인 생존 기제를 갖췄지만 그래도 약간, 약간은 공격에 치우쳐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뭔가 나는 조금 더 단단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시면은 오라 중에 열광을 빼고 결의를 넣으시면 됩니다. 열광 빼도 디피에스는 일억 오천만이에요. 그러면 뭐 거의 모든 컨텐츠 뭐 라키아는 그냥 찢어 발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열광을 빼고 결의를 넣으시면 조금 더 단단해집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여기서 열광을 빼고 결의를 킨다고 해서 생존이 좋아지냐? 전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냥 끔살 자체만 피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다면은 오히려 딜을 올려가지고 냉기 딜로 찍어 누르는 게 더 합리적인 생존이라고 봐요, 저는. 근데 뭐 선택은 여러분이 하는 거니까 알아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빌드는 그냥 약간 좀 공격에 치우쳐 있다. 그거를 좀 이해하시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자고요. 일단 하이엔드 빌드 가이드는 엔드게임 가이드랑은 조금 다를 수밖에 없어요. 엔드게임 가이드는 뭐가 있었냐면은 요거 산 다음에 이거 사시고 이거 산 다음에 이거 사시고 약간 이런 단계가 있었죠. 근데 하이엔드부터는 약간 이런 단계가 약간 좀 의미가 없습니다. 일단 첫 번째, 시세가 자꾸 변하고, 두 번째, 약간 이게 유기적으로 연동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단계적으로 막 올라간다기보다 이런 것들이 가-, 겹쳐지기 시작했을 때 갑자기 한 번에 시너지를 끌어오면서 갑자기 팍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디피에스 백만일 때 칠 퍼센트 오르는 거랑 디피에스 일억일 때 칠 퍼센트 오르는 거랑 똑같은 칠 퍼센트지만 오르는 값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이엔드 빌드 가이드는 약간 어떤 원리로 강해지는지 그 원리 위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이 이제 제가 말씀드릴 여러 가지 내용들을 시세를 한번 검색해보고 여러분 순, 여러분 스스로 이제 순서를 정하셔가지고 유기적으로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일단 이 빌드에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될 거는 뭐, 뭐 모든 게 중요하지만 가장 주목해야 될 거는 사실 열기와 오한입니다. 얘가 핵심이에요. 이 열기와 오한은 스타터 빌드 시점에서 중요한데요. 하이엔드 시점에서는 오히려 더 중요한 아이템입니다. 자, 생각해보자고요. 기본적으로 이 열기와 오한이라는 거는 냉각과 동결이라는 조건을 만족하면은 냉기 피해에 비례한 추가 화염 피해를 부여해줍니다. 그래서 만약 지금 내 냉기, 내 피해량이 냉기 백이라고 생각해보자고요. 그리고 계산도 그냥 쉽게 냉기, 냉기가 백이면은 추가 화염 피해량도 백이라고 생각해보자고요. 그래서 이런 조건에서 우리가 냉-, 동결과 냉각을 걸면은 추가 화염 피해를 백을 얻는 거예요. 그쵸? 근데 만약에 내 피해량이 일조면 어때요? 추가 화염 피해량도 일조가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아이템인데 내 냉기들이 세지면은 화염 피해가 세져요, 따라서. 그래서 하이엔드로 올라올수록 열기와 오한의 가치가 더 높아집니다. 열기와 오한의 핵심은 첫 번째, 일단 냉각과 동결을 걸어야 되고, 두 번째, 내 냉기들이 셀수록 화염들이 미쳐 날뛰는 구조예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부터 알아보자고요. 보시면은 냉각당 일 퍼센트당 일 퍼센트의 추가 화염 피해라죠. 근데 냉각 효과는 삼십 퍼센트가 max입니다. 그러니까 냉기 피해 삼십 퍼센트를 추가 화염 피해를 획득할 수 있다라고 써있는 거랑 뭐 비슷한 거죠. 근데 일단 냉각의 경우에는 우리가 그냥 냉기 피해를 주면 걸립니다. 뭐 특별한 조건일 게 없어요. 그냥 냉기 피해를 주면 걸려요. 그래서 우리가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동결이에요. 그래서 동결은 무려 백 퍼센트를 주죠. 그래서 이 동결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동결은 치명타가 터지면 대상의 체력에 비례해서 동결되는 시간이 정해집니다. 다시 동결은 치명타가 터지면 대상의 체력에 비례해서 동결되는 시간이 정해지고, 예를 들어 그게 일 초다. 걔가 일 초 어는 거예요. 근데 피해량이 너무 미미하면은 동결되는 시간이 되게 적게 측정이 돼요. 그러면 동결되는 시간이 적게 책정이 되면은 아예 그거를 시스템적으로 내림 처리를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영으로 적용한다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아주 찰나라도 어는 판정이 나버리면, 굉장히 작은 냉기 피해라도 치명타를 입히면은 그 아주 짧은 순간이라도 동결 판정이 나면은 애가 경직되잖아요, 순간. 그러면 냉기가 너무 오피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최소한 너 이 정도 딜은 맞춰야 얘가 실제로 얼게 되는 거야. 이렇게 페널티를 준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사실 동결 지속 시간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일단 치명타율이 높고 냉기딜이 세야 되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동결 지속 시간이에요. 방금 얘기했지만 동결 지속시간은 말 그대로 동결이 걸렸을 때 그 시간을 늘려주는 거예요. 동결 지속시간 증가니까. 그래서 실제로 디피에스, 내 디피에스가 세지는 건 아니지만 디피에스가 오른 것처럼 효과를 보여줘요. 자, 간단히 생각해 보자고요. 내가 지금 딜을 넣었어. 근데 대상이 일 초 동안 동결에 걸릴 딜의 절반밖에 안 돼요. 근데 동결 지속시간 백 퍼센트를 챙기면은 동결 지속시간이 두 배가 되잖아요. 그럼 얘가 어는 거예요. 내 디피에스가 늘어나지는 않았지만 늘어난 것처럼 적용이 되는 거지. 그래서 동결 지속시간을 챙기면은 실제로 디피에스가 오른 건 아니지만 오른 것처럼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측면에서 기본적인 엔드게임 보스는 아주 쉽게 동결 판정이 나와요. 근데 문제는 이제 우버 보스에는 이게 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우버 보스는 그냥 생, 생짜로 칠십 퍼센트 댕감 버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나의 딜이 생짜로 삼분의 일 토막이 나기 때문에 우버 보스를 효과적으로 상대하려면은 딜은 당연히 세야 되는 거고 치명타가 터지는 건 당연한 거고 동결 지속시간을 조금 챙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저희가 아, 요거를 빼고 요걸 찍는 거예요. 동결 지속시간이 증가하라고. 왜? 우버보스가 동결을 좀 더 잘 걸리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가보자고요. 자, 이제 우리는 우버보스도 동결을 걸 수 있을 만큼 강한 냉기 피해가 생겼습니다. 치명타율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예요. 근데 핵심은 이렇게 되면은 우리는 그만큼의 화염 피해도 얻잖아요. 간단하게 이를테면 뭐 내가 천만이야. 그래서 우버보스한테 딜을 했더니 그 동결이 걸렸어요. 그럼 이 천만만큼의 화염 피해가 생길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상태에서 상대방의 냉기 저항만 깎으면은 화염 저항은 손해를 보는 거죠. 왜? 화염 저항은 화염 저항 깎는 게 없으니까 얘가 원래 가지고 있는 오십을 그대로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효과적인 거는 이 열기와 오한을 제대로 쓰려면은 기본적으로 냉기랑 화염 저항을 둘 다 깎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근데 우리 같은 하이로펀트, 엄민이 템플러 직업군에서는 가장 효과적인 기제가 따로 있습니다. 그게 바로 금단의 살점이랑 금단의 화염이라는 세트 jewel이에요. 이 두 개가 하나가 있으면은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피할 수 없는 심판이라는 오차 jewel, 이른바 오차 jewel이라고 하죠. 요거를 사면 되는데, 요거를 사면 얘가 무슨 효과가 있냐면요. 치명타 시에, 우리는 거의 무조건 치명타가 터지니까 치명타 시 적 몬스터의 원소 저항을 무시한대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상대방의 저항이 그냥 영이라는 거예요. 상대방의 저항이 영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원래 있던 냉기 저항 오십과 화염 저항 오십이 영으로 인식되는 거예요. 그래서 엔드게임 보스가 가지고 있는 원소 저항을 생짜로 그냥 무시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냉기뿐만 아니라 화염 피해도 똑같이 적의 저항을 무시하는 상태로 넣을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핵심이 한 가지가 있어요. 적의 원소 저항을 무시한다는 게 말 그대로 상대방의 저항이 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뭐 원소 약화 저주라던가 뭐 각종 저주, 뭐 노출, 관통 이런 걸 활용해가지고 아무리 추가를 해도 영 아래 음수로 떨어지진 않아요. 그냥 영입니다. 그리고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패시브든 아이템이든 gemlink든 간에 그게 뭐든 간에 노출이나 뭐 저주, 관통 이런 것에 투자할 것들을 다른 방향으로 돌려서 투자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제가 endgame starter build 가이드, 가이드에서도 이런 기재를 딱히 추가하지 않았어요. 막 뭐 원소 저주라던가 뭐 냉기 관통이라던가 냉기 노출이라던가 이런 걸 추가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어렵게 말할 게 없습니다. 단적으로 말해서 제 피오비를 보면요. 근데 보시면 여기에 삼천사백만이라고 써있죠. 써있어요. 아무튼 삼천사백만이라고 써있습니다. 근데 얘를 빼면요, 천육백만이 됩니다. 천육백만에서 삼천사백만이 돼요. 대충 한 천칠백만이라고 계산해보죠. 천칠백만 곱하기 육 해봐요. 일억이에요. 이 jewel 하나가 딜 일억을 올려줍니다. 그 정도예요, 얘가. 그래서 얘가 좀 비싼데 비싼 이유가 있습니다. 얘가 딜을 일억 올려줘요. 딱 두 배 만들어줍니다. 그럼 그건 왜 그렇다? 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 내 냉기 딜이 이만하니까 화염 딜도 이만한 겁니다. 근데 이 두 개의 저항을 생짜로 무시해버리니까 강력한 딜을 넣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가격이 문제인데요. 제가 어제였나요? 엊그제였나요? 방송에서 금단의 살점 채용, 피할 수 없는 심판 채용할 거라고 얘기하니까 한 시간도 안 돼가지고 두 배가 됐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뭐 오 divine짜리가 십 divine 됐으면은 오 divine 더 넣으면 되는 건데 오십 divine이 백 divine으로 돼버려가지고 이게 당장 구매가 쉬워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좀 차분차분 돈을 모아 나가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셨던 것처럼 그 값어치는 톡톡하게 돼 있어요. 제가 디피에스가 삼억이 되잖아요. 그럼 얘는 디피에스를, 내 디피에스를 일억 오천 올려줄 겁니다. 내 디피에스가 닥공으로 가서 사억을 찍었다. 그럼 제가 이억 올려줄 거예요. 내가 빌드업을 하면 할수록 이 아이의 가치와 이 아이의 가치가 따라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값어치는 반드시 한다는 거, 그것만 잊지 않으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요렇게 빌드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다시 얘기하자면 순서가 아닙니다. 두 번째가 고통의 멍에라는 목걸이에요. 여기서 보시면 뭐 많이 뭐라고 많이 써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맨 아래입니다. 원소 피해가 감전을 유발한대요. 그래서 결국 냉기 피해가 높을수록 열기호환이 어마어마한 화염 피해를 가져오는데 이 두 개가 합쳐진 피해로 상대방을 때리니까 상대방의 감전이 강하게 걸리겠죠. 그래서 아까 방금 보셨겠지만 그 우버 청주교가 풀정, 풀감전 걸리죠. 그래서 저게 받는 피해가 오십 퍼센트 증가하는데 얘는 또 맨 마지막에 곱해진 단독 그겁니다. 그래서 디피에스가 또 어마어마하게 오르죠. 그래서 이제 고통의 멍에를 쓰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딜이 약할 때는 의미가 없어요. 딜이 약할 때는. 감전이 충분하게 걸리지 않으면 오히려 얘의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얘는 좀 정말 진짜 마지막에 내가 이미 충분히 세가지고 뭐 우버, 우버보스한테 풀감전은 아니어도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건다. 요 정도 됐을 때. 그러니까 얘는 좀 후순위로 하시면 돼요. 거기에다가 기본적으로 얘가 적에게 적용된 상태 이상 유형 하나당 받는 피해를 또 증가시켜요. 근데 또 우리는 세 개를 걸죠? 얘가 감전 걸고, 당장 얘가 감전을 걸고, 동결은 무조건 걸리는 거고, 그리고 점화 걸리죠? 왜? 얘가 있으니까요. 얘가 화염 피해 주잖아.
화염 피해가 치명타로 터지면은 점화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일단 받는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하는데 우리 피해가 세질수록 감전이 아주 풀 감전 걸리기 때문에 디피에스가 굉장히 올라갑니다. 고통의 멍에는 뭐 얼마 안 해요. 워낙 많기 때문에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추가 오라를 기용하는 건데요. 순수의 전량을 기용했는데 이제 좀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뭐냐면 일단 문신이 필요합니다. 마나 점유 감소, 스킬의 점유 효율 증가, 문신이 필요해요. 근데 필요한 게 아니라 도배를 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도배를 해가지고 얘를 맞추면은 뭐가 문제, 뭐가 빵꾸가 나죠? 스탯이 빵꾸가 납니다. 스탯이 빵꾸가 나면 어떻게 채워야 됩니까? 장비에서 채워야 됩니다. 민첩 오십오, 민첩 육십육, 힘 오십사, 뭐 힘 민첩 난리 나죠. 아무튼 간에 중요한 거는 힘, 민지 이 세 개, 이 세 개를 우리가 최소한 필요한 것들은 챙길 수 있을 만큼 챙겨야 되기 때문에 좀 장비에서 능력치를 약간 좀 알뜰하게 챙겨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아무리 알뜰하게 챙겨도 결국 마나가 부족해요. 내 마나가 지금 구십구죠. 근데 충격파 토템은 마나가 백이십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생명력 숙면을 통해서 삼십 퍼센트를, 삼십 퍼센트를 생명, 마나 대신에 생명력을 써요. 그래서 마나가 백이십구가 필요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나가 구십구밖에 안 돼요. 그럼 스킬을 아예 못 쓰잖아요. 그래서 섬뜩한 충전, 충전기를 찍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있던 에너지 쉴드가 여기로 슉 넘어와가지고 토템을 자유롭게 깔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좀 오라 하나를 더 캐는 게 조금 까다로울 거예요. 돈은 많이 안 듭니다. 돈은 많이 안 들어요. 저는 개당 이십오 카에 샀거든요. 개당 이십오 카에서 삼십 카오스에 사가지고 뭐 하나, 둘, 셋, 넷, 뭐 몇 개 안 돼요. 열 몇 개밖에 안 돼요. 그래서 돈은 많이 드는 게 아니에요. 근데 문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스탯을 맞추는 게 조금 까다로울 거예요. 스탯을 맞추는 게 일 차로 까다롭고, 두 번째가 마나를 맞추는 것도 좀 까다로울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내가 마나가 부족해서 약간 뭐라, 뭐라고 해야 될까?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토템을 좀 이렇게 시원하게 못 깔 수가 있습니다. 깔고 한 영 점 삼 초 기다렸다가 깔고 약간 이래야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에 약간 밸런스를 맞추는 게 조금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아무튼 뭐 할 수는 있으니까. 저는 지금 딱 그냥 모자람이 없게 약간 균형을 맞춘 건데, 요것도 제가 뭐 마피 쓰고 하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마피 쓰고 하면 좀 막 아무튼 변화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때 그거 뭐 그건 그때 가서 고민하는 거고, 지금으로서는 그냥 균형을 밸런스를 맞춰가지고 Righteous Fire를 키면은 생명력이 안 줄면서 토템을 편하게 스팸할 수 있고, 어, 오라까지 켜, 문제없이 켤 수 있는 그 밸런스를 맞추면서 능력치가 모두 만족하기 때문에 뭐 대부분의 것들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약간 밸런스적인 측면에서 여러분께서 직접 고민하면서 좀 맞춰봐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다음이 이제 일반적인 장비 레어 업그레이드예요. 일단 뭐 요런 데서 일단 뭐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스탯 맞춰야 된다는 거, 스탯을 좀 열심히 챙겨야지 우리가 충분히 이 노드를 점유 효율로 땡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탯을 맞추는 게 조금 중요하다. 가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장갑인데요. 장갑을 바꾸게 돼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장갑을 바꾸는 게 아니라 gem을 바꾸는 거죠. 그냥 충격파 토템. 그냥 충격파 토템은 퀄리티로 인한 추가 효과가 토템 생명력이 증가합니다. 근데 얘는 필요가 없죠. 근데 상이한 충격파를 쓰면요, 물리 피해의 사십 퍼센트를 냉기 피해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데서 육십 퍼센트를 땡길 수만 있다면은 흐림소로를 뺄 수가 있겠죠. 흐림소로를 빼면은 레어 장, 레어 장갑을 채용해서 우리가 조금 더 딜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그 세계, 세계 포식자 고정 속성으로 물리 피해 삼십오 퍼센트가 전환된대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아래 접두 옵션에 이십오 퍼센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오 더하기 이십오는 육십이죠. 육십 더하기 사십은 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갑을 달시면 돼요. 그리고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작열의 총주교 고정 속성으로 우리가 낙담을 걸 수가 있습니다. 낙담, 낙담이라는 게 적이 받는 주문 피해가 증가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 딜이 세져요. 그래서 낙담을 걸 수가 있게 되고, 거기에 플러스 맨 아, 아래 보시면은 푸후아테라고 잘 안 보이실 텐데 냉각된 적 명중 시에 피해 증가 옵션을 또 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냥 충격파 토템에서 상이한 충격파 토템으로 바꾸면은 장갑을 바꿈으로써 우리가 딜을 더 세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레어 수준을 업그레이드하는 건데, 첫 번째가 스탯, 그리고 두 번째가 상이한 토템과 얘를 장갑 바꾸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래서 말 그대로 그냥 레어 장비를 그냥 업그레이드 하세요라는 말밖에는 할 게 없네요. 거기에서 이 변화엽을 발라가지고 모든 주문 스킬 gem 레벨 플러스 이를 나올 때까지 그냥 한없이 바릅니다. 한없이 발라요. 그냥 엄청나게 안 나올 겁니다. 몇천 개 발라야 돼요. 운 없으면은. 물론 운이 있으면 한 번만에 나오지만 글쎄요, 과연 그럴까? 아무튼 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약 같은 경우에는 병에 담긴 믿음이랑 증오의 맛인, 증오의 맛은 뭐 굳이 설명 필요 없겠죠. 원래 스탠다드 있던 거니까. 얘도 스타터에 원래 있던 거고, 얘도 있던 거고, 얘도 있던 거고. 병에 담긴 믿음인데요. 그냥 쉽게 얘기해서 적이 받는 피해가 증가하고 치명타 확률이 증가합니다. 굉장히 직관적으로 그냥 내 디피에스를 올려주는 그런 기제인 거죠. 그래서 이걸 쓰시면 되고, 그나마 이제 하나 많이 들어오는 질문 중에 답변을 해드리면은 시전 속도에 대한 질문이 많은데요. 일단 내 시전 속도가 올라가면, 그러니까 무기의 시전 속도 증가가 있으면은 토템도 빨리 스킬을 씁니다. 토템의 시전 속도가 증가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피오이라는 게임상 게임의 특징이 이 시속을 챙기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비유가 뭐가 있을까? 아, 주문 피해를 보죠. 주문 피해, 뭐 냉기 피해, 뭐 이런 것들, 토템 피해, 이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increase damage, 증가 옵션들은 오만에서 챙길 수가 있어요. 그야말로 오만에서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시전 속도는 챙길 수 있는 곳이 한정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챙길 수 있는 곳에서는 무조건 챙겨야겠죠. 그래서 이를테면은 무기, 두 번째가 플라스크 옵션, 세 번째가 머리에 인챈트, 그리고 네 번째가 이제 패시브 같은 것들, 이런 데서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시전 속도는 챙길 수 있는 곳에서는 무조건 챙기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거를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뭐 사실 엔드게임 버전이랑 큰 차이는 없어요. 그냥 딱 요약해서 얘기하면은 그냥 딱 두 개 변화 있는 거예요. 얘 샀다. 그리고 그냥 레어의 수준이 올라갔어요. 요건 이게 다예요.
그러니까 요 정도면 대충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감을 잡았을 겁니다. 아무튼 간에 저는 여기에서 조금 더 올라갈 거고 아마 마피를 채용하면은 또 디피에스가 엄청나게 오를 겁니다. 그래서 저는 더 올라갈 건데 아무튼 여, 여러분들은 이제 요 정도까지의 목표를 잡고 차근차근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보시다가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은 제 디스코드 채널이 있습니다. 엠피스의 디스코드 채널이 있으니까 거기에 들어오셔가지고 그 질문 게시판이 있어요. 거기에 남겨주시면은 저나 또는 아주 준비되어 있는 정예 그 조교들이 답변을 해드릴 겁니다. 아니면 또 방송에 오셔가지고 여쭤보시면은 제가 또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안녕!